암호화폐 폴카닷 DOT가 유니스왑 UNI, 도지코인 도우즈, 카르다노 ADA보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증권법 위반 소송에 직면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왔다. 미국 로펌 호건앤호건, 호건 앤드 앰프 호건의 파트너 제레미 호건은 관련 위험성 1에서 10점을 토대로 분석한 결과 폴카닷, 유니스왑, 도지코인, 카르다노에 각각 5점, 4점, 2점, 2.5점을 부여했다. 점수가 높을수록 증권 소송에 엮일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다. 이중 폴카닷은 플랫폼이 완전하게 구동하기 전 ICO를 진행해 투자 계약처럼 보일 가능성이 크다고 지적했다. 유니스왑의 경우 유니스왑 랩스가 ICO를 진행하지 않았으며 작년 9월 airdrop에서 이익을 얻지 않았다는 점에서 4점을 부여했다. 또 도지코인은 ICO, 토큰 세일을 하지 않았다는 점, 카르다노는 ICO를 진행했으나 대다수 참여자가 미국인이 아닌 일본인이라는 점에서 각각 2점과 2.5점을 부여했다. 한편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USDC 발행사 서클의 최고 경영자 CEO 제레미 알레어는 최근 코인데스크 TV와의 인터뷰를 가졌다.